인도 철학의 성격, 인도 철학의 이해. 철학은 경이감에서 출발한다고 말하지만 철학이란 단순히 인간의 순수한 지적 욕구를 만족시키려고 영위되는 것은 아니다. 철학적 사유의 배후와 근거를 살펴볼 것 같으면 철학이란 삶의 궁극적 문제들과 근본적 관심사들의 해결을 위한 인간의 모색인 것이다. 인간이 추구해온 삶의 문제들과 관심사란 그들이 처해 있는 문화적 전통과 역사적 상황에 따라 많은 차이를 보여준다. 인도 철학도 인도인의 전통적 사회와 문화, 그들이 추구한 삶의 가치와 이상을 떠나서 이해될 수 없다. 인도인들은 전통적으로 인간이 마땅히 추구해야 할 네 가지 가치를 말해왔다. 까마, 아르타, 다르마, 목샤가 그것이다. 이들은 모두 인간 존재 자체가 필연적으로 지니고 있는 욕구에 바탕을 두고 있다. 까마란 인간의 본능적 성적 즐거움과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고, 아르타란 행복한 삶의 조건이 되는 물질적 풍요를 의미하고, 다르마란 사회적 동물로서 인간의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윤리적 질서를 가리키고, 목샤란 인간이 유한한 삶을 넘어서서 영원한 삶을 향유하려는 종교적 갈망에 바탕을 둔 것이다. 인도 철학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인도 철학의 지배적 관심사는 무엇보다 해탈의 추구에 있다고 한다. 어떻게 하면 인간이 고통스럽고 유한하고 속박된 삶을 초월하여 절대적이고 영원한 자유를 얻을 수 있는가 하는 것이 인도인의 철학적 사유의 배후에 깔린 최대의 관심사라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인도 철학은 강한 종교적 색채를 지니고 있다. 여기서 종교적이라는 것은 서양의 전통에서처럼 초월적 신에 의해서 주어지는 초이성적 계시에 근거한 신앙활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철학적 활동을 하는 궁극적 목표가 종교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성격을 지니고 있음을 말한다. 서양에 있어서는 철학은 희랍의 문화 전통에서 유래했고 종교는 히브리적 전통에 기본을 두고 있기 때문에 철학과 종교 사이의 긴장관계가 존속해왔다. 그러나 이러한 문화 전통의 근본적 이중성을 지니지 않는 인도에서는 철학과 종교 사이에 그런 대립관계가 성립하지 않았다. 인도의 종교는 그 근본 성격상 어떤 초월적인 초이성적인 신의 계시에 근거를 둔 신앙의 종교라기보다는 오히려 인간의 지혜와 신비적 체험에 바탕을 둔 경향이 강하므로 서양에서 말하는 신앙과 이성의 대립이라는 문제가 제기되지 않았던 것이다. 다른 말로 할 것 같으면 인도의 종교는 철학적 종교요, 인도의 철학은 종교적 철학인 것이다. 인도인의 해탈에 대한 갈망을 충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들이 어떻게 인간의 삶의 상황을 이해하고 있었는가를 고찰해야 한다. 인도인은 인간의 삶을 윤회하는 삶이라고 이해했다. 인생은 지금의 삶이 유일한 삶이 아니고 식물과 같이 계속해서 생사의 과정을 되풀이하며 여러 형태의 삶을 영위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다. 인간이 행한 카르마는 뿌려진 씨와 같아서 반드시 그 열매, 결과를 보고야 말며 우리가 행한 무수한 행위는 그 결과가 현세에서 다 얻어지기는 어렵기 때문에 또 하나의 혹은 하나 이상의 내세에서 그 결실을 맺게 된다는 것이다. 따라서 인도인의 인생관에 의할 것 같으면 삶과 죽음은 두 개의 반대 현상이 아니고 단지 죽음으로써 생 자체나 혹은 생에 대한 책임이 회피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죽음의 반대는 또 하나의 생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서양의 전통적 인간관은 대체로 이분법적 인간관이었다. 즉 사람은 영혼과 육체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인도의 인간관은 대체로 인간은 세 가지 측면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 삼분법적인 인간관이다. 인도인은 우파니사드 이래로 인간에게는 불생불멸의 영원한 자아, 아트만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해왔다. 이 참자아는 윤회의 세계에서 고통을 당하는 현상적 자아와는 다른 것으로서 이 참자아를 현상적 자아로부터 구별하여 혼동하지 않고 인식하는 것이 최고의 철학적 지혜로 간주되었다. 한편 현상적 자아라는 것은 몸과 마음의 복합체로서 우리들의 상식적 경험적 세계의 자아를 의미한다. 인도 철학은 몸과 마음 사이의 어떤 본질적 차이를 인정하지 않는다. 따라서 서양에서와 같은 이원론적 인간관은 발달되지 않고 그 대신 참자아인 본질적 자아와 현상적 자아 혹은 형이상학적 자아와 형이하학적 자아와의 구별이 결정적으로 중시되는 것이다.
인간이 윤회의 세계에서 고통을 당하는 것은 자기의 참자아를 알지 못하고 스스로를 현상적 자아, 거짓된 자아와 동일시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이 참자아의 성격 그리고 참자아와 현상적 자아와의 관계에 관해서는 인도의 철학들이 각기 다른 견해를 보이고 있기는 하나 이 두 가지 자아의 혼동된 상태를 인생의 최대 문제로 삼고 있음에는 공통점을 지니고 있는 것이다. 어떻게 하여 참자아가 현상적 자아의 영향으로부터 해방되어 영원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가 하는 것이 인도 철학의 근본적 종교적 관심사인 것이다. 따라서 눈에 보이는 현상의 세계를 넘어 보이지 않는 실제의 세계를 탐구하는 형이상학적 탐구는 인도 철학의 근간을 이루게 된 것이다. 인도 형이상학의 성격. 러셀은 서양 철학사에서 다음과 같이 말한다. 세계의 성격과 구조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가설이 가능하다. 형이상학에 있어서 발전이라고 할 것이 있었다면 그것은 이러한 가설들이 점진적으로 다듬어지고 그 함축되었던 바가 전개되어 나가고 경쟁이 되는 가설들의 추종자들에 의해 제기되는 반대들에 응수하기 위해 그 가설들이 각각 재구성되는 데 있는 것이다. 이러한 체계들이 하나하나에 따라서 우주를 생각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상상적인 즐거움이며 독단주의에 대한 해독제이다. 더욱이 이들 가설들이 하나도 증명될 수 없다 하여도 각각의 가설들을 그 자체와 또한 다른 알려진 가설들 등과 모순 없이 하려면 무엇이 필요한가를 발견하는 것은 진정한 지식인 것이다. 이러한 형이상학에 대한 러셀의 견해를 인도 철학에도 적용할 수 있다. 형이상학이란 우주의 궁극적 실제 내지 세계 전체에 대한 체계적이고 포괄적 해석이며 이 해석은 하나의 가설적 성격을 지닌다. 과학이 발달하기 이전에는 이런 해석의 체계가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져서 사이비 과학과 같은 역할을 해왔지만 오늘날 형이상학 체계를 과학적 진리나 인식으로 인정하기는 어렵게 된 것이다. 형이상학은 인간이 삶의 궁극적 의미를 찾으며 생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필요한 세계 전체에 대한 지적 파악 내지 실제의 이해를 제공하는 데 관심이 있다. 인도인의 형이상학적 사고는 전에 언급한 대로 절대적 자유와 해탈이라는 이상을 앞에 놓고 인간 존재와 세계의 모습이 어떠하기에 혹은 실제란 것이 무엇이기에 이러한 절대적 자유가 가능할 수 있는가라는 종교적 관심 하에 이루어진 것이다. 이러한 관심 하에서 세계의 궁극적 실체, 이 궁극적 실체와 현상세계와의 관계, 현상세계에 얽매여 있는 인간의 모습, 또 어떻게 하면 이 현상세계를 극복하고 영원한 실체의 세계에 접하게 될까 하는 문제에 대하여 각기 제 나름대로의 견해를 전개하는 것이다. 인식론과 논리학. 인도 철학이 이러한 강한 종교적 성격을 지닌 형이상학적 이론을 전개했다고 하여 비판적인 인식론적 성찰을 무시했다고 봐서는 안 된다. 정반대로 인도의 대부분의 철학학파들은 자기들의 형이상학적 세계 해석을 뒷받침하기 위해 그것과 불가분리의 관계를 지닌 인식의 문제를 항시 다루어 왔으며 올바른 논리의 전개에 대해서도 서양 철학 못지않게 관심을 지녀왔다. 그리하여 무엇이 인식에 타당한 방법이 될 수 있는가에 관하여 각 학파들은 나름대로 학설을 제시하였다. 감각기관을 통한 직접 경험과 이에 근거한 추론, 믿을 만한 타인의 증언, 특히 베다의 계시적 권위 등을 주요한 인식의 방법으로 인정하게 되었다. 물론 베다의 권위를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는 중요한 문제로서 흔히 인도의 철학은 그것을 인정하는 경건한 정통 철학파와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불교 자이나교 같은 비정통 학파로 구분되기도 한다. 타당한 인식의 방법이 무엇이냐에 따라 어떤 보이지 않는 형이상학적 실체에 대한 견해를 달리함은 두말할 필요가 없다. 따라서 각 학파들은 이 문제에 대하여 논쟁을 벌였다. 이상과 같은 관점에서 볼 때 인도 철학은 한편으로는 종교적 관심에 입각한 형이상학적 사변의 깊이를 지녔는가 하면 다른 한편으로는 인식론과 논리학의 엄격하고 비판적인 논증을 통하여 형이상학적 사변의 객관적 진리성을 뒷받침시키고자 노력했다고 말할 수 있다. 인도 철학의 발전과 시대적 구분. 인도 철학은 4기로 나누어 볼 수 있다. 1기는 BC 1500부터 BC 200에 이르는 형성기이다. 이 시기는 우선 인도의 최고 성전인 베다가 형성된 시기다. 베다의 가장 철학적 부분인 우파니샤드는 후세의 체계적 철학학파들에게서 발견되는 중요한 사상들이 거의 모두 담겨진 문헌으로 베다의 마지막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고대 인도 문화의 총집합체라고도 부를 수 있는 마하바라타도 대체로 BC 200에 형성되었으며 그 안에서도 여러 가지 철학적 사상을 찾아볼 수 있다. 마하바라타의 일부분인 바가바기타는 힌두교의 바이블이라 불릴 정도로 유명하고 어떤 체계화된 질서 있는 논리에 의거한 철학적 저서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 중요한 철학적 내용들을 담고 있다. 이 시기는 불교나 자이나교 같은 베다와 바라문 계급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비바라문적 철학이 등장하여 정통 바라문교를 위협하게 된 시기이기도 하다. 특히 인도의 최초의 통일왕조인 마우리아 왕조 때에는 불교는 아쇼카 왕의 귀의를 받아 인도 전역뿐 아니라 인근 지역에까지 퍼지는 세계 종교로 성장한다. 인도 철학의 제2기는 BC 200에서 AD 1000년에 이르는 체계적 발전기이다. 불멸 후에 발생한 불타의 교리적 이해의 차이들은 철학적으로 다양화되고 심화되어 20여 개의 부파 불교들의 대립을 보게 되었고, 그 중에 유력한 부파들은 자기 철학적 입장을 논, 아비달마의 형식으로 체계화시켰다. 그 가장 대표적인 것이 상좌부 테라바다와 설일체유부의 론들이다. 이러한 불교의 철학적 활동의 자극을 받아 바라문교 내에서도 다양한 사상들이 각기 독립적으로 체계화되어 표현되게 되었다. 이들은 각기 자기의 철학적 입장을 수드라의 형식으로 간략하게 기술했다. 미맘사학파의 미맘사경, 베단타 학파의 브라흐마경, 나야학파의 나야경, 바이셰시카 학파의 바이셰시카경, 상키야 학파의 상키야경, 요가학파의 요가수드라 등은 모두 이 체계화 시대의 전반기에 쓰여진 문헌들로서 정통 육파 철학의 근본 경전인 것이다. 이들 철학적 경전들은 내용이 지극히 간략하고 함축적이어서 그 자체로는 이해하기 어려우므로 그들에 대한 주석서가 쓰이게 되었고, 이들 주석서들은 또한 다른 많은 폭주를 산출했다. 인도 철학의 이론적인 발전은 이러한 주석적 활동을 통해 이루어진 것이다. 서양의 철학이 다분히 개인 중심적으로 이루어진 것과 대조를 보여주는 것으로 인도의 전통적 철학자들은 아무리 자기가 새로운 사상을 전개한다고 해도 반드시 자기가 속한 학파를 중심으로 하여 그 학파에서 권위로 여기고 있는 경전이나 주석을 해석하는 형식을 취한 것이다. 인도인은 본래부터 역사의식이 약하다고 말하거니와 이와 같이 전통을 중시하는 학파 중심적 철학활동은 인도의 철학적 사상들의 무명성과 비역사성에 적지 않은 영향을 주었다. 인도 철학사에 있어서 대부분의 중요한 철학자들과 저서들의 연대를 정확하게 알 수 없다는 것은 우연이 아닌 것이다. 인도 철학의 이기에는 또한 대승불교가 흥기하여 많은 대승경전을 낳았고 대승교학도 발달되어 중관, 마디암미카, 유가행, 요가차라 같은 학파들이 성립된다. 이들 대승불교의 철학들은 바라문의 정통 철학학파들과 철학적 논쟁과 교류를 초래했으며 이로 인해 인도 철학의 발전에 영향을 미친다. 인도 철학의 3기는 11세기부터 18세기 초에 이르는 기간으로서 정치적으로는 이 시기는 인도가 이슬람교의 침공을 받아 그들의 정치적 지배하에 있던 때이다. 불교는 인도에서는 사라지게 되었고 베다 종교와 사성계급 제도를 기반으로 한 정통 바라문교는 토착적인 여러 종족들의 종교적 관습과 신앙에 습합되어 현재 우리가 힌두교라 부를 수 있는 포용적이고 대중적 종교로 자리를 잡게 된다. 비슈누신과 시바신의 신앙운동이 인도 전역에 성행하게 되었고 철학도 그 영향을 받아 교파적인 신학적 구원론의 성격을 띠게 된다. 이 기간 동안에도 제2기 체계적 발전기에 각 학파들이 계속해서 철학적 활동을 전개하여 주석서와 입문서, 개론서를 산출하였으나 인도 철학의 창조적 시기는 이미 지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마지막으로 18세기부터 본격화된 영국의 인도 지배로부터 시작하여 오늘날에 이르기까지의 기간을 제4기로 잡을 수 있다.
이 시기는 인도의 지성인들이 서구라파 사상과 학문에 접하여 그들의 종교적, 철학적, 문화적 전통을 새로이 발견하게 된 시기로 이에 힘입어 힌두교의 개혁운동도 활발히 진행되었고 인도 철학의 세계관을 외부 세계에 소개하는 운동도 전개되었다. 그러나 철학적으로는 뚜렷하게 새로운 경지를 개척하지 못하고 있다.